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Realism.
테슬라 주식은 이 세상 밖에 있다. 이달 초 미 CNN이 테슬라의 주가 폭등을 보도하면서 이렇게 표현해 화제가 됐습니다. 지난해 6월까지만 해도 100달러대까지 떨어졌던 테슬라 주가는 지난해 말부터 뛰기 시작하더니 올해 들어서만 갑절 이상 상승하며 장중 한때 969달러를 찍는 등 무서운 기세로 오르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웃음꽃을 피우면서 관련 업체들의 수혜도 잇따랐는데요. 특히 한국의 업체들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지난해 테슬라와 파나소닉 간의 배타적 협업을 깨고 전기차 배터리 공급을 확정한 LG화학의 주가도 올 초부터 기록을 갱신하며 상승 중입니다. 같은 배터리 업체인 삼성 SDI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 정유 부문의 침체와 LG화학과의 2차전지 영업비밀 침해 소송에서 조기 패소로 악재가 겹친 SK이노베이션도 주가를 방어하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세 기업은 전기차의 심장이라고 일컬어지는 배터리 세계 시장을 주도하는 K배터리 업체들입니다. 제2의 반도체로 불리며 미래 먹거리로 각광받고 있는 전기자동차용 배터리를 두고 글로벌 경쟁이 치열하게 진행 중입니다. 한중일 삼국지가 펼쳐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배터리 업계 관계자는 소재 사업은 원래 일본이 앞서 있었지만 최근 제조업 기술력이 뛰어난 국내 대기업이 합류하고 중국은 막대한 투자를 통해 경쟁력을 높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2020 세계 점유율 통계를 살펴보면 중국 CATL이 1위를 차지하고 있고 그 뒤를 LG화학이 잇고 있습니다. 그 외 중국 비야디와 삼성 SDI가 5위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후발주자인 SK이노베이션은 7, 8위권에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배터리 사업은 막대한 자금력과 수준 높은 기술력 그리고 까다로운 운영 능력이 요구돼 진입장벽이 높은 업종입니다. 완성차 업체 중 독일 BMW를 제외하고는 직접 생산에 나서기보다 기존 업체를 인수하거나 합작법인 설립을 통해 배터리 공급망을 확보하는 이유입니다. 실제 2018년 전기차 사업에 뛰어들며 배터리에서 완성차까지 자체 생산을 선언했던 다이슨이 1년 만에 사업을 포기하는 데는 배터리 개발에 난항을 거듭했던 이유가 컸습니다. 24.2%의 점유율로 1위를 기록한 CATL은 지난해 1월에서 10월까지 LG화학에 밀려 2위에 머물렀었는데요. 최근 테슬라 모델3가 중국에서 대대적인 판매가 이루어져 선두 자리를 꿰찼습니다. CATL이 세계 1위의 점유율을 차지하게 된 것은 기술력과 안전성, 기업 신뢰도에서 우위를 차지했다기보다 중국 정부의 편파적인 보조금 혜택으로 인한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정부는 과거 사드 사태를 빌미로 배터리 산업에서 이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한국, 일본 기업들의 시장 진출을 막기 위해 자국 기업들에게 편파적인 보조금 혜택을 지급했습니다. 자국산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에만 400만 원이 넘는 보조금 혜택을 준 것입니다. 이로써 CATL을 비롯한 중국 배터리 업체들은 중국 정부의 든든한 후원을 받으며 국내 기업들을 맹렬히 추격하고 있습니다. CATL은 작년 11월부터 중국에서 판매하는 테슬라 모델3에 배터리 공급을 시작하는 등 중국 내 점유율을 50%까지 늘렸습니다.
여기에 최근 중국 정부는 전기차 보조금 지원 정책을 2년 더 연장하기로 하면서 어렵게 빼앗은 1위 자리를 내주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승승장구할 것으로 보였던 CATL에 최근 대형 폭발 사고가 발생하면서 안전성 문제가 크게 대두되고 있습니다. 1월 8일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CATL은 중국 공장에서 대형 폭발 사고가 발생해 1명이 숨지고 6명이 중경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폭발은 후난성 남부 닝샹시에서 운영 중인 CATL의 오래된 공장에서 발생했다고 시당국 공식 웨이보 계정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역시나 중국이 늘 그렇듯 무엇인가 폭발했지만 그 폭발의 원인이 무엇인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중국은 폭탄 빼고 다 터진다는 우스갯소리가 이제 웃지 못할 현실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폭발 당시 영상을 보면 단순한 화재가 아닌 배터리의 폭발 사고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대규모 폭발이 발생했을 때 생기는 버섯 모양의 구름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보통 핵무기 폭발 시 관측할 수 있기 때문에 핵무기 폭발의 상징이기도 한 구름버섯 연기가 이번 배터리 폭발이 얼마나 심각하였는지 잘 알려줍니다. 당시 현장은 완전한 아비규환 상태로 업계에서는 기술력이 축적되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한 투자를 늘린 CATL의 배터리의 치명적인 안전성 문제가 드러난 것이라고 말합니다. CATL 배터리의 안전성 문제는 오래전부터 제기되어 왔습니다. 작년 8월 중국 완성차 업체 광저우 기차의 아이온S에서 12일과 23일 연이어 화재가 발생했고 앞서 5월 18일에도 같은 차량에서 불이 났습니다. 아이온S에는 CATL의 NCM811 배터리가 탑재됩니다. NCM811은 배터리 양극재의 핵심 원료인 니켈과 코발트, 망간의 비율이 80% 그리고 10%씩 들어간 제품입니다. 니켈 비중이 높으면 더 긴 거리를 주행할 수 있지만 안전성이 낮아집니다. 그것을 CATL이 기술적으로 극복하지 못해 불이 났다는 게 업계의 설명입니다. 배터리 업계에 따르면 CATL의 공장 수율은 45에서 55%에 불과할 정도로 불량률이 높은 편입니다. 특히 CATL은 그동안 안전성이 높지만 에너지 밀도가 낮은 리튬, 인산, 철, 배터리가 주력이었기 때문에 니켈, 코발트, 망간, NCM 배터리 기술 수준이 한국 배터리 3사만큼 높지 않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국내 배터리 업체들은 니켈 함량을 높이면서 안정성도 갖춘 NCM811을 이미 지난 2018년에 상용화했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막대한 자본 투입으로 중국 배터리 업체가 빠른 속도로 점유율을 늘려가고 있지만 기술력의 한계를 벗어나지 못할 것으로 보인다며 자사 프리미엄 모델에 중국 배터리를 탑재하지 않은 것은 그 일례로 이번 대형 폭발로 인해 한국 배터리 업계가 다시 한번 더 주목을 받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20일 중국 테슬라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테슬라는 최근 모델 Y long range 모델과 퍼포먼스 모델에 예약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모델 Y는 테슬라의 프리미엄 SUV 모델입니다. 그런데 그 모델 Y에 탑재되는 배터리 전량을 LG화학이 수주하였습니다. 테슬라가 모델 3보다 약 1.5배 비싼 모델 Y의 품질 확보를 위해 CATL보다 성능이 앞선 LG 배터리를 선택했다는 의미입니다. 모델 Y는 공차 중량이 약 2톤으로 모델 3보다 25% 무겁습니다. CATL의 LFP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낮아 출력과 항속거리가 떨어져 모델 Y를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테슬라가 중국에서 판매하는 모델에도 한국 업체의 배터리를 사용하자 중국 배터리 업계는 충격에 빠지기도 하였습니다. 중국 정부가 자국 기업이 생산한 배터리를 탑재한 전기차에만 보조금을 지급하는 배타적인 정책까지 써가며 지원에 나섰지만 LG화학의 기술력이 밀렸기 때문입니다. 테슬라 전기차 배터리의 추가 수주도 기대됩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는 지난 9월 배터리데이에서 니켈의 함량을 높인 하이니켈 배터리를 주력으로 삼겠다고 밝혔습니다. LG화학은 하이니켈 배터리 개발에서 가장 앞서 있는 기업으로 꼽힙니다. LG화학이 올해 세계 최초로 상용화하는 전기차용 니켈, 코발트, 망간, 알루미늄 배터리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주행거리와 안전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NCMA 배터리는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상용화 이전까지 대세로 자리 잡을 전망입니다. K배터리의 아성과 달리 CATL은 하이니켈 배터리를 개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직 니켈 배터리도 제대로 못 만드는 중국인데 하이니켈 배터리라니 중국은 아연실색하고 있습니다. 하이니켈 배터리가 향후 대세로 굳어진다면 중국 업체들이 K배터리와 격차가 벌어지는 것은 불가피한 상황입니다. 시진핑은 지난 7월 쌍순환 전략을 내놓으면서 자국 공급망 강화 방침을 밝혔습니다. 중국 자동차 업체 단체가 개최하는 부품 관련 회의 이름이 공급망 대회로 바뀐 것도 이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중국의 자체적인 자동차 supply chain을 구축하는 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애초에 세계적인 자동차 메이커를 육성하는 것을 목표로 내걸었었지만 이건 우리 도저히 안 된다 라는 현실을 빠르게 깨닫고 현재는 중국의 독자적인 supply chain을 구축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말이 독자적인 supply chain이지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전략은 편파적이고 막대한 자금 투입, 해외, 특히 한국의 기술진을 빼앗아가는 천인 계획입니다. 중국이 뭐 그렇죠. 돈지랄하거나 빼앗거나. 최근 현대자동차 그룹을 대표하는 배터리 연구 인력이자 SK배터리 연구소장을 지낸 이준수 전 현대모비스 전무가 중국 헝다그룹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국내 배터리 인력 탈취가 노골적으로 이뤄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헝다는 지난해 초 8천여 명의 글로벌 연구개발 인재를 채용하며 우대 사항으로 한국 기업 출신을 구체적으로 명시했습니다. 또 CATL은 지난해 대규모 채용에서 한국 기업 출신에게 기존 연봉의 최대 4배를, 중국 전기차 회사인 BYD는 연봉과 함께 자동차, 숙소 제공 등의 막대한 복지 혜택을 약속하며 K배터리 인재 빼앗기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중국은 2008년부터 해외 고급 인재를 유치하는 천인 계획을 추진하고 있는데 세계적인 수준의 기술진들을 빼앗아 단기간에 기술력을 높인다는 목표입니다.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있는 국가가 한국이고요. 천인 계획, 정말 천인공노할 노릇입니다. 파격적인 처우가 원인이라는 점은 부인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산업기술 유출 방지법에서 기술 유출을 제한하고 있습니다만 직업 선택의 자유를 침해할 수 없는 만큼의 한계가 있습니다. 네티즌들은 국내 인력들의 근무 환경을 개선해주고 국가 차원에서 인재를 관리하는 노력이 필요한 게 아니냐는 반응을 보이면서 법 개정을 통한 강력한 처벌로 유출 피해를 줄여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맞습니다. 사안의 심각성에 따라 최고 사형까지 구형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이 꼭 개정되어야 합니다. 기술의 해외 유출자는 현대판 이완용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현행법에 따르면 해외로 기술 유출을 한 사람은 15년 이상의 징역이나 15억 이하 벌금에 처할 수 있는데 2015에서 17년 검찰이 기소한 기술 유출 사건 103건 중 실형을 선고받은 건 고작 3건에 불과합니다. 지금과 같은 솜방망이 처벌은 기술 유출을 부추기는 꼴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첨단 산업에서 세계를 주도하고 있는 한국이 앞으로도 지금 같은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기술 유출, 특히 중국으로의 기술 유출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막아야겠죠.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